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사렙타의 여인의 작은 순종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먼저 한 여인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이름조차 성경에 기록되지 않은 여인, 과부였던 그녀는 사렙타, 즉 이방인의 땅에 살고 있었고 극심한 가뭄과 기근 속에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었습니다. 그녀에게 남은 것은 밀가루 한 줌, 기름 조금, 그리고 굶주린 어린 아들. 여러분, 상상해보세요. 내가 가진 게 이젠 한 끼뿐이고 마지막으로 그걸 아이와 나눠 먹고 죽으려 했던 벼랑 끝에 있는 절망의 상황을요. 그때 낯선 남자 하나가 찾아옵니다. 그리고 이런 말을 합니다. 그걸로 나부터 먹이시오. 정말 어이없고 이기적인 말이죠. 그런데 그 남자는 하느님의 사람 엘리야였고 그 말 뒤에는 하느님의 약속이 있었습니다. 그러면 네 항아리의 밀가루는 떨어지지 않고 병의 기름도 마르지 않을 것이다. 여러분이라면 그 말을 믿고 순종하실 수 있으시겠어요? 그녀는 망설이다가 자신의 마지막 것을 꺼내어 그 낯선 남자를 위해 빵을 만들어 주었습니다. 그런데 웬일입니까? 엘리야의 예언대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. 그날부터 항아리의 밀가루는 떨어지지 않았고 기름은 마르지 않았습니다. 이 이야기를 묵상하며 저는 문득 내 인생의 사렙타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. 저 역시 어떤 때는 남은 힘이 한 줌뿐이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었습니다. 가정을 돌보며 지쳐 있었고 사회 속에서 여성으로, 엄마로, 신앙인으로 버텨야 한다는 부담감 속에 살았던 때가 있었죠. 그때 하느님은 저에게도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. 너에게 남은 한 줌의 믿음, 그걸 나에게 내어주지 않겠니? 사렙타 여인은 높은 자리에 있지 않았고 힘이 있는 사람도 아니었지만 그녀의 선택 하나가 한 선지자를 살리고 그 가정을 회복시키며 하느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였습니다. 하느님은 지금도 우리의 작은 결단, 작은 순종, 작은 용기를 통해 큰 일을 이루십니다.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도 각자의 사렙타 한복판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. 혹시 여러분에게도 이걸 마지막으로 그냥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있었다면 그때가 바로 하느님의 기적이 시작되는 자리일 수 있습니다. 당신의 한 줌의 믿음, 그 선택이 하느님의 역사 한 줄이 될 수 있습니다. 용기를 내십시오. 다음은 홀로페네스의 목을 자른 여인, 유딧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